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루캔입니다. <laughs> 자, 오늘 오버워치 투 시즌 팔이 드디어 끝났고, 자, 시즌 나인이 이제 시작이 됐죠. 어, 저번에 제가 경쟁전을 빡세게 안 하다 보니까 그냥 골드에서 끝이 났어요. 근데 이번에 시즌 나인이 되면서 새롭게 경쟁전 배치되는 거 요런 거 이제 개편도 됐다고 하고, 뭐 새로운 아케이드라든가 막 여러가지 밸런스 패치 뭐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됐다고 하는데, 뭐 들리는 소소문에 의하면은 아주 개발이 됐다는 어, 그런 얘기가 좀 들려왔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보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오버워치 키게 되었고, 뭐 직접 해보면서 이제 또 봐야 되겠죠? 자, 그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배틀 패스가 솔저 스킨. 이번에는 누구냐? 마지막에. 오? 와, 이거 너무 끌리는데? 타노스? 약간 타노스 배경 같은 그런 느낌? 야, 이거 눈 겁나 멋있다 이거. 약간 디아블로 같기도 하고. 아, 이거 팔이 바뀌는 거군요. 어, 오, 오, 얼굴 없는 거 겁나 멋있어. 오, 아, 배틀 패스 살까? 와, 겁나 마음에 드는데 이거? 내가 모이라 좀 자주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모이라 스킨이 없다고 되게 불평불만이 많았어. 너무 좋은데? 아, 스킨 너무 끌린다. 아, 근데 신, 신캐 아니면은 좀 그런데. 일단 지금 구매하지 말죠. 배틀 패스 어차피 또 끝까지 못 가면 결국엔 못 얻거든. 내가 또 다른 게임을 막 하다 보니까 일단 쭉쭉 올릴게요. 쭉쭉 이제 개인적으로 해서 올리거나 해가지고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구매를 하자. 어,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자, 그리고 미지의 공포라는 어, 요런 아케이드가 나왔는데 요게 이제 처음 나온 거죠. 재밌을 것 같아. 요거 한번 해봅시다. 자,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보자. 자, 새로 나온 아케이드.
이 폐허에서 초자연적 이상현상이 감지되고 있어.
자, 위도우메이커로 한번 가보죠. 어, 야, 뭐야, 스킨 적용돼 있어.
그냥 잡음일 수도 있겠지만 확인은 해봐야지. 모두 조심해.
오,
전에 이리로 보냈던 함선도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돌아오지 못했으니.
와, 모이라 스킨 너무 멋있어.
뺏겼다 뺏겼다.
아, 모이라 스킨 너무 가지고 싶다.
어? 어? 어, 난 좀 호그가, 호그가 깔린다, 호그.
호그? 호그 go go. 나 위도우메이커 해야지.
위도우메이커, 이번엔 그 투시경을 좋은 일에 쓸 수 있겠나?
솔저가 제일 좋긴 할 텐데.
함선에 문제가 생겼다. 신호가 끊기고 있어. 잠시 기다려.
자, 미지의 공포.
충돌한다. 정신 잃지 마.
와.
오, 뭐야 뭐야.
팀, 내 말 들리나?
모이라, 모이라, 몰라, 모이라.
큰일 날 뻔했어.
와, 우주인데?
밖으로 나가서 함선을 살펴봐.
에?
꼭 붙어 다니는 건 잊지 말고.
자, 함선 떠나기.
혼자는 자살행위나 다름없어.
저런, 저런 flag를 세운 사람 무조건 먼저 죽더라.
자, 열어주시고. 오, 아, 우주가 아니구나. 저 뭐 널섹터다.
함선의 코어 온도가 급상승했어. 불을 최대한 끄도록 해.
와, 피가 많네.
장전
널섹터 조심하는 건 잊지 말고.
잡아주고.
어이.
어, 이건 뭐예요?
뭐예요?
에?
어? 저거 뭐야? 저 뭐 해줘야 되는데? 화재 진압을 해야 돼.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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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간다 간다. 좀 위로 올라가야겠는데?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제가 올라갈게요.
아, 네. 아, 아, 올라간 데가 있네.
아, 요렇게 이제 불 꺼주고 불 껐고.
여기, 여기, 여기 한 개 더 있어요.
저 하나 더.
컸어요?
나이스.
콧대는
함선은 안정화됐는데 연료 전지가 떨어졌어.
좋아.
기록에 따르면 배터리는 기지 반대편 실험실에 있는 모양이야.
잡아주고.
아, 반대편이었네.
애들 또 왔다.
더 오고 있다. 준비.
저것이 쉽던데. 말 걸었는데.
어, 뭐야?
뭐? 아, 이거.
오, 오, 뭐야, 오!
가운데 가면 안 돼요. 가운데 가면 안 돼요. 가운데 가면 안 돼요. 가운데.
확인, 확인.
에, 에, 노란색 저 가지 마요.
우와.
빨려 들어가요.
와, 징그러.
뭐, 안 보고 싶어. <laughs> 안 보고
연희공주님,
와,
싶어.
보이스가 작아요. 오, 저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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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이럴 수가. 거대 약탈자야.
장전.
야, 오지마, 오지마.
얘 좀 잡아줘!
저기에는 열세 부대를 조종하는 게 틀림없어.
잡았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지원도 없이 약탈자와 싸우는 건
저 눈, 눈, 눈.
저희 판, 저희 판화 갈게요.
지금은 함선이 먼저야.
오케이, 감사.
거리를 두면 놈도 해치지 못해.
호구 터진다. 호구 터진다.
어, 징그러.
아이. <laughs>
잡아주고.
웬
저 앞에 저건 뭐야? 뭐 구슬 같은 거 있다? 이건 뭐지?
무슨 구슬이야?
가운데 가지 마요. 가운데.
이거 뭐 구슬 같은 거 있어.
가운데 가지 마요. 가운데 가면 안 돼요.
떨어져. 가까이 가면 끌어당길 거야.
가운데 가면 안 돼요. 빨려 들어가요. 여기 노란색 가지 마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잡아주고.
예선.
여기, 여기.
아, 그럼 돌아서 가야 되는구나.
여기. 아니, 여기, 여기 밑에, 여기.
나름 만족스러운
선생님, 선생님! <laughs> 밑에, 밑에.
밑에 로봇 있잖아.
위로 올라가면 돼.
아니, 이게, 이어서 가도 되는데.
위로 올라가도 되지 뭐.
위로 올라가는 게 더 빨라.
라이가지고.
어, 진짜 야, 딜러 이거 딜러도 자힐이 되네.
이건. 거기 안 돼요?
오.
안 돼, 거기 안 돼요!
살고 싶으면 약탈자 아비에서 멀찌감치 떨어져.
아이고, 저 살려줘, 저 살려줘.
도와줄게. 이거 봐, 여기 또 구슬 같은 거 있어.
랄랄라.
제가 앞에 볼게요, 제가 앞에 볼게요.
도와줘, 도와줘.
가버린, 가버린 거.
이 자식 외계인 아니야? 생긴 것도 딱 외계인이구만.
오징어, 오징어. 이거 이따 부셔야
오징어, 오징어.
제가 앞에서 정리하고 있어요.
돼요.
오케이, 가는 중. 왔음.
정리 중, 다 정리 중. 이게 뭐야?
저희 갑시다. 갑시다.
됐다, 목표 완료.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저기가 연구실이다.
애들.
와, 저 뭐야?
모른
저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부셔야 돼요, 이거. 부셔야 돼요.
와, 저 돼지.
약탈자가 전력을 곳곳에 계정기로 돌리고
돼지 일로 와, 돼지 일로 와.
와, 뭐야, 뭐야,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꺼야 해.
아!
<laughs> 아이, 저 문어괴물도 나오는구나. 뒤에도 있다, 문어괴물.
거야. 필요하면 쏴버려도 돼.
네? 뒤에 하나 더 있다고요?
네, 뒤에 하나 더 있어요.
공포 도끼는 피하는 게 좋아.
밑에, 밑에.
감사, 감사.
내가 너한테
여기.
돌진, 돌진.
일단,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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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아, 미안해.
어, 이거 뭐야. 와, 잠깐만.
개피. 내가, 내가 부활시킬게.
와, 얘가 죽겠어. 그래서.
주사 제거 완료.
자, 부활시키고.
살리세요. 내가 앞에 볼게, 내가 앞에 볼게, 내가 앞에 볼게. 아니, 어디로 가, 커.
여기 있잖아요. 저거 부셔야 돼, 저거.
오케이, 나이스.
부셔야 돼. 그거 부셔야 돼.
오케이, 오징어 다리 파괴.
그리고 저쪽에 있는 거 저거 부셔야 돼요, 저거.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아, 저거 다 부셔야 되는구나. 오케이.
부셔야 돼. 네, 부셔야 돼요, 부셔야 돼요.
예, 예, 예. 모이라, 모이라, 우리 벽에 가자, 벽에.
좋아. 오늘 오징어 다리로 타코야키 한번 만들어 먹자.
덕후야기요?
맛있겠네.
타코야키.
이거 부셔?
우리 여기, 여기 있는 거 빨리 부셔.
장전, 장전.
슈페.
아, 진짜, 왜 다, 우와, 잠깐만. 야, 이거 부시고 있어. 내가 막고 있어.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아무도 내게서
나도 죽어.
저 위치 파악하시고.
숨지 못.
나도 죽어!
조심해.
야, 어디!
이거 너무 강해요. 이거 너무 강해요. 이거 너무 강해요.
야,
자, 부위 파괴도 해주고. 장전.
다 같이 해야 되는데.
부상
그리고 내가 죽어버렸어.
살리고 싶은데 살릴 수가 없어.
어, 사상자
어, 어.
자, 하나 파괴.
발생.
아니, 뭐 다 죽었어.
에헤, 잘했지?
낙사당해 죽었어요.
누구야 쉽다고 한 사람. 이 녀석들 이거 안 되겠구만.
아니,
되살려. 날 일으켜라.
이거는 우리가 못하는 거이.
전
<laughs>
아, 나
쉽다고 한 적 없습니다. 전 쉽다 한 적 없어요.
부활 부활.
세 개 다, 세 개 다 안 맞아서 그럼.
가는 중 가는 중. 부활 부활. 바로 부활 부활.
아, 감사합니다.
위도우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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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누구야.
팔부터 부숴, 팔부터. 부위 파괴 부위 파괴.
카카카.
나이스 나이스.
부숴, 부숴.
가운데도 있어, 가운데도. 됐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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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삼삼 배터리 가져왔, 배터리 가져왔습니다.
나
모두 잘했어. 이제 안으로 들어가 배터리를 최대한 챙겨서 함선으로 가져가자.
여기 밑에, 밑으로 와서 되는데.
앞으로 가는 게 더 빨라.
약탈자가 계속해서 탈출을 방해할 테니
개피 개피.
이거 한 명밖에 못.
방심하면 안 돼.
이거 한, 어, 어, 징그른다.
장전.
촉수 근처에선 경계를 늦추지 마.
오케이, 컷. 나이스. 토르비욘 따라갑니다.
함선의 배터리를 더 갖고 와야 해.
큰 거는 호그가 들어. 큰 거?
확인. 확인, 확인.
큰 거는 호그가 들어.
약탈자의 촉수를 주의하도록.
와, 너무 무거운데, 어, 무거운데, 너무?
로봇 헤드 개피야.
아직 일러. 아무도 내게서 숨지
갖고 가, 갖고 가.
저 도끼를 조심해.
못.
많이 마시면 치명적이야.
오, 돌진 오는 거 봐.
와, 너무 무거운데?
도와줘.
나 대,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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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Thank you.
호그, 호그, 호그.
뒤에 있어 애들.
위더 이래, 위더 일러. 호그가 뒤에 봐야 돼.
가는 중 가는 중.
뒤에 맡을게, 내가 뒤에 맡을게, 그러면.
나 토르비욘 있어. 혼자 할 거야.
어, 야, 저리 가. 어, 저리 가. 살려줘!
오케이, 애들
살려줘.
한심한.
처리했고. 아, 독가스. 아이, 애들 앞에 많아. 장전.
야, 저리 가. 다 비켜, 비켜. 어딜 깜짝이라고, 지금.
와, 이거 솔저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 여기, 여기 지금 난리 난다.
우리 여,
소리져 있어.
이거 위더, 위더 안 좋아요.
오케이, 가자 가자.
여기 뭐지? 부르면 운전하기?
이 호그 같이 가야 돼.
아니,
호그 저거 무거워서 못 이겨.
아니야, 혼자 가, 혼자 가. 나 금방 가, 나 금방 가.
함선의 동력이 더 필요해.
오케이, 좋아요.
영차, 영차,
아무도 내게서
아파요.
영차.
숨지 못.
오, 전 똥돼지가 두 명이나 있네.
어우, 야, 아파. 아, 그거 끌고 오면 어떡해. <laughs> 됐어 됐어, 부쉈어.
야, 죽어라!
장전 장전
죽어라!
포탄 올 거예요. 이따. 다들 타면 다.
어, 잠깐만. 야, 너무, 너무,
아, 슬프도다.
호그 살리고. 일단 얘부터, 얘부터, 얘부터.
야, 배터리 좀 옮기고 올게.
얘부터.
배터리 좀 옮기고 올게.
장전.
함선의 동력이 더 필요해.
쉽네. 와, 쉽네, 쉬워.
나 피 없어.
얘부터. 얘부터 부셔야 돼, 얘부터.
컷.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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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뭐, 이거 배터리 다 하면 충전 중에 포탄 나올 거예요.
배터리 갖다 놓으 배터리, 배터리. 어?
걔네, 걔네만
내가
어, 아, 아.
죽여야 돼요.
가져갈게.
여기 넣어야 돼, 여기 놔둬야 돼, 여기 넣어야 돼, 여기 넣어야 돼.
여기 여기.
응.
여기, 여기 솔저나 호, 메이가 좋은데.
시작이 좋네.
막 몇 개가 더 남았나 본데?
하지만 이륙하려면 동력이 더 많이 필요해.
괜찮아, 내 실력을 믿어.
이제
아, 뭐 여기는 쉽지?
에너지랑 이따 캐서
아, 위도우 세븐티식스! 위도우
함선
어, 뭐가?
세븐티식스! 장전 장전.
하하. 자, 다 처리할게, 다, 다 처리할게.
나이스.
아, 저리 가셈. 어, 너 저리 가셈.
아, 너무 아프고.
저리 가셈. 저리 가셈.
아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나 죽어.
배터리 옮겨, 배터리 옮겨.
장전. 아, 저는, 저는 로보트라.
무거운 배터리.
이따가
오케이, 장전.
그거면 됐어.
젠야타랑 캐서디 나와요.
함선의 전원이 들어왔으니 수리 시퀀스를
확인.
꽤 앞으로.
시작한다. 함선이 이륙을
아, 캐서디는 또 왜
네,
준비하는 동안 널
나와?
자리야, 자리야.
캐서디 미친이잖아.
섹터를 막아.
꽤 앞으로.
장전.
몇 컷? 다 잡아, 다 잡아, 이거 다 잡아.
이거 부셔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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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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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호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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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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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어, 뭐 들어와요.
이거 먼저 죽여야 돼요. 아까 그거.
확인.
아까 뭐 캐서디 나온다며.
어, 잠깐만.
일단 얘네 먼저 죽여.
어.
그래야 얘, 얘네 그거
장전.
막,
인지지가.
내가, 내가 저 독지뢰 깔아놨어.
갈고리 아껴놔야겠다.
사이드 모은다. 모았다.
여기 여기.
이 대상을 제압해.
보고 여기 여기 거기 부셔요. 저 여기 부실게요.
오케이, 처리.
두스먼
이것도 부시고.
옆에 사이드에 또 왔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어, 어, 잠깐만. 야, 잠깐만. 못 끌었다, 못 끌었다. 안 돼, 못 끌었다.
못 들어가게 해야 돼.
오케이, 터뜨렸어.
어, 내 가나. 하나, 너 힘드냐?
캐서디 왔다.
자, 가, 가. 패서지다, 패서지.
겐스 은근 아파요.
눌렀는데?
쟤네 긴급했어요.
장전. 아, 잠깐만. 아, 자폭하는 애 왔어.
나 찾아왔어.
자폭하는 애.
이쪽에도 와요.
아, 야, 너무 아픈데? 야, 조금이 아니라 너무 아픈데, 이거? 야, 조금이 아니잖아, 이거.
야, 젠야타 뭐야?
아, 얘 은근 아파.
장전.
짱나게. 생겼다.
안 돼, 어디에 가?
아, 야, 씨. 부활 가능, 부활 가능.
나 가능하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뒤에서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막아, 일단 막아, 일단 막아. 됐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에반데, 이거? 어디를 가?
용광로 좋아.
함선 이륙 준비 됐어.
잡을게요, 잡을게요.
야타부터 잡아, 야타부터.
이 약탈자는 멈추지 않아.
죽어라, 이 약한 자식아.
악몽 같은 거지.
어이, 석양!
어, 석양!
훗날 돌아와서 처리해주지 뭐.
앞으로 못했다.
야타 컷.
난 목표에 있어. 얼른.
아, 정말.
장전. 빨리 부활시켜. 내가 버티고 있어.
어, 이 자식이. 야, 야, 어디?
캐서디 개피.
야, 어디?
나이스 컷.
아, 나 피, 나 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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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시켜. 어, 됐다.
살려, 살려. 내가 막고, 내가 막고, 살려, 살려, 살려.
저 문어다리 치지 마, 저거. 독가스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에 들어와요, 안에 들어와요, 안에 들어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일 끝, 이러면 끝. 들어요. 끝.
음, 뭐야, 쉽네.
어, 뭐야?
토르비욘 버려.
이게 뭐야?
<laughs>
아, 버리러 가자.
그렇게, 그렇게 토르비욘은 혼자서 열심히 싸우다 죽었다고 한다.
<laughs>
버려, 버려.
떨면 잘 가. <laughs>
<laughs> 토르비욘은 그렇게 버려졌다. 한 번 더 가보자. 자, 이번엔 초고수로 갑니다.
일단 무조건 치료할 수 있는 게 필요해.
무슨 거래를 했든 일단 즉 아직 영웅이 될 수 있어.
어, 맞아. <laughs> 자일이 필요하지. 자, 각자 도생 한번 가봅시다.
네, 아무도 안 살려주니까.
함선에 문제가 생겼다. 신호가 끊기고 있어.
우리 팀 메이, 너는 사람 잘못 만났어.
팀, 내 말 들리나? 큰일 날 뻔했어. 밖으로 나가서 함선을 살펴봐. 꼭 붙어 다니는 건 잊지 말고.
어, 눈사람이 눈사람.
혼자는 자살행위나 다름없어.
고고고고. 각자 도생.
함선의 코어 온도가 급상승했어. 불을 최대한 끄도록 해. 널 셀 때 조심하는 거 잊지 말고.
자, 불 끄자, 불 끄자.
자, 불 다 꺼주시고
함선은 안정화됐는데 연료 전지가 떨어졌어. 기록에 따르면 배터리는 기지 반대편 실험실에 있는 모양이야.
잡아주고. 자, 호그 뒤에 싸워야겠다. 오!
이럴 수가. 거대 약탈자야. 저게 널 섹터 부대를 조종하는 게 틀림없어.
뒤에도 있었잖아.
지원도 없이 약탈자와 싸우는 건 무모해.
장전.
지금은 함선이 먼저야. 거리를 두면 놈도 해치지 못.
야, 이거, 와, 어렵다. 와.
장전. 쉣! 도망쳐! 아! <laughs> 네! 아, 날 버리고 가라. 아니야, 부활시키지 마, 부활시키지 마. 배, 배신캐스트하게 부활시키지 마. 만약 죽으면 어떻게 되나 보자.
이거 배신하는 게.
난 그 이상을 내고
배신, 부활 안 하면은 게임 끝나나?
아직 죽게 될 수는 없지.
상태가 영 좋지 않고.
아니야, 부활시키지 마! 안 돼!
고맙군 의사 양반.
더 놀려야 되는데.
전술적인 움직임이지.
이게 부활하는데도 시간 제한이 있을 건지.
이번엔 또 뭐지?
장전. 가운데로 가면 빨려 들어가 죽고. 메이궁. 이것도 뒤에서 언제 나온 거야?
이리 와서 치유받.
뭐 이상한 소리 들려.
고쳐리를
징그러운 소리네.
어, 솔저 이거 이 스킬 쿨 타임이 좀 늘어난 것 같은데?
편히 쉬어라.
자, 목표 완료.
아, 맞다. 여기 거기잖아.
저기가 연구실이다. 문은 잠겼지만 약탈자에겐 출입카드를 지키는 정예 널 유닛이 있어. 그놈들을 해치우고 출입카드를 입수해 연구실을 열도록 해.
잡아주고. 잡아주고.
촉수를 주의하도록 해. 가까이 다가가면 밀쳐낼 거야. 필요하면 쏴버려도 돼. 하지만 공허 도끼는 피하는 게 좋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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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딱 한 대인데.
살리지 마요.
어, 이번엔 살리지 마봐. 나 저 구멍으로 가봐야지.
촉수 근처에선 전진을 놓치지 마.
아, 근데 메이가 살릴 듯?
새로 태어난 것 같죠?
야!
그 목표를 포착했다.
맨 독특하지? 아, 최악이다.
날 되살려라.
약탈자의 촉수를 주의하도록.
<coughs> 뒤쪽에
네 영혼을 굴복시켜라.
이거다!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팀원을 배신한다는 게 무슨 얘기일까?
변신을 할 수가 있어.
깔끔하게 처치하고.
변신을 할 수가 있었는데, 와, 헷갈린다, 헷갈려.
좋아 좋아. 문 열어주고.
아, 얘 카드가 있구나. 다음 카드.
카드 하나 더. 됐다. 하나 더. 뒤에.
열스터가 더 오고 있다.
치료 필요한 사람 있지 않나?
너무 아프고?
얘 아니고. 너냐? 너가 가지고 있냐, 카드?
코뿔소 조심.
어, 얘 안 떨어지네. 떨어져라, 이거
<laughs> 나이스.
진짜 떨어지네.
이 꽉 다물고 해봐라.
아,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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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카드 갖고 있어.
카드맨 카드맨. 그렇지.
저 도끼를 조심해. 많이 마시면 치명적이야.
힘을 회복해.
Good, 좋아요.
큰 거, 큰 거.
모두 잘했어. 이제 안으로 들어가 배터리를 최대한 챙겨서 함선으로 가져가자.
배터리 배터리.
약탈자가 계속해서 탈출을 방해할 때
와, 이거 뭐야?
어딜 뛰어?
방심하면 안 돼.
라이트 부셔.
목표를 포착했다. 총알은 늘 넘쳐나니까.
난 그 이상을 제공.
어, 배터리 이게 끝인가?
하나 끝인 듯?
배터리 세 개, 세 개 끝이에요?
오!
아, 나 독가스 진짜.
와, 이 층에 애들 많다.
아, 이 층을 안 가길 잘했네.
애들 내려갔다. 애들 내려갔어. 뒤에 주, 호구 뒤에 조심.
아, 진짜 너무 느리네. 아, 짜증나. 아, 라인 해서 나.
느려 느려.
어, 저거 낙사시킬 수 있나?
낙사 가능?
낙사 가능, 낙사 가능, 낙사 가능. 싹 다 낙사 가능.
의약품 준비돼. 필요한 사람 없나?
시작이 좋네. 하지만 이 동력이 더 많이 필요해.
저 안 끌리죠?
이제 극 좋은 연구실이었을 거야.
그건 죽어, 그냥.
아, 와, 야, 너무 아프다.
챙겨서 함선으로 가져가.
와.
치유받.
난이도 높으니까 좀 빡센걸?
배터리가 더 있나 찾아봐.
자, 난리 났고.
아군을 전투로 복귀시켜야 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 살릴 수도 없겠네.
네 영혼을 굴복시켜라.
저를 되살려주세요.
공격을 피해.
부활이 필요하다.
격폭탄.
배터리를 계속 찾아봐.
나 메이가 살리네, 이거. 이거 다 정리하고 다시 해야겠다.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메이공, 메이공. 팔 부수고. 개피, 개피.
그거면 됐어. 함선에 전원이 들어왔으니 수리 시퀀스를 시작한다.
오케이, 컷.
함선이 이륙을 준비하는 동안 널 섹터를 막아.
아, 힘드네, 이거.
와, 씨, 야, 너무 아프다.
아, 나 죽었다.
터져요, 함선. <laughs> 야, 다 쓰러지는데? 팀원을 배신한다는 게 무슨 말이지?
아군을 되살려야 해. 아직 네가 기여할 부분이 남았어.
그 병력을 조심해.
와, 나 폭발인다, 이거. 막아, 막아야 돼.
됐어.
아, 폭파되는 게 너무 힘들다.
목표를 포착했다.
죽어, 죽어, 죽어야겠다. 죽어.
아침에
때리고.
저기 실험체가 있.
사이드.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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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영상, 영상이다, 그냥.
밀어, 밀어.
어, 아파.
아, 나 날파리도 겁나 많고.
아, 너, 어, 어. 아, 성우도 나구나.
뒤에 조심.
너무 아파요.
배신할 수 있는 특정 이벤트가 있긴 한 것 같아요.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와, 이거 모르겠다. 이거 힘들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어디.
아! 야, 아까 위도우가 좋았는데?
으아.
힘들다.
아니, 난이도가 올라서 힘든 건지. 어, 뭐야? 방어? 여기서부터 시작이구나.
아, 아, 무한도전이네, 이거.
어? 근데 진짜 이거 헤드 판정 되게 좋아졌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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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디로 와? 어디가 어디라고 와?
지금 헤드를 살짝 안 맞춰볼게요. 살짝 안 맞추는데 헤드 판정이 한 번씩 나와.
적 대가리
이리 와서 치유받아.
치유해주.
잡아주고.
적병력을 조심해.
덜세터가 더 오고 있다.
아, 캐서디 낙사시키고 싶다.
준비해.
근데 뭐 실제 인게임으로 들어가봐야 그건 알겠지만. 잡아주고.
이것만 하다가 끝날 것 같은데.
이거 하고 바로 이제 게임 들어갈 거예요.
아, 여기도 막아야 돼. 여기 제가 막을게요.
와, 다 총알 다 쏟아부어야 되네. 와, 솔저 총알 늘어난 거 이거 좋은데?
산산조각이라.
Good. 캐서디 왔다.
나왔다, 캐서디.
와, 더럽게 아프네.
아, 거참 엄청 아프네, 이거. 놀러와.
와, 씨.
아이, 거참 진짜 아프네. 아이, 거참 진짜.
아직 네가 기여할 부분이 남았어.
살려주세요.
일로, 일로 와야 돼.
저거 안 죽어요.
아, 되살려야 해.
저거 안 죽어요.
와!
어떤 아픔이든 덜어줄 수 있어.
함선 이륙 준비됐어.
낙사시켜, 낙사시켜.
모두 탑승해.
탑승, 탑승.
약탈자는 멈추지 않아. 악몽 같은 놈이지.
오오오.
훗날 돌아와서 처리해주자고.
죽어서라도 간다.
빨리 탑승.
내 도움이
죽어서라도 간다. 죽어서라도 탑승한다.
어, 배신하고 간다는 게 지금 이러고 그냥 가버리면 안 됨?
상태가 영 좋지 않고.
인원수가 다 와야 되는구나.
부활 좀. 설마 한 번 더 있어. 아니지?
한 번 더일 듯? 한 삼, 세 번이니까. 마지막 기회.
아,
함선 이륙 준비됐어. 모두 탑승해.
맛있네.
어? 탑승인데?
약탈자는 멈추지 않아.
끝났는데?
악몽 같은 놈이지. 훗날 돌아와서 처리해주자고.
뭐야? 버그인가?
여기로.
탑승하면 될 듯?
버그가 아니고 끝내주는 거.
탑승해봐요. 하고 시프트로 빠져나가.
이리 와서 치유받도록.
됐다.
어, 됐다.
오케이.
배신자! 이 배신자!
<laughs> 이 배신자! 메이 혼자 나갔다, 이 배신자!
배신자!
<laughs> 그리고 추천 시스템도 친구인 상태에서 추천이 되네.
이것도 안. 어?
오, 모이라. 어, 모이라는 봤으니까 어, 약간 요런 게임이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요거 이제 재밌게 즐겨보시고, 일단 헤드 판정도 상당히 좋아졌고 애들 체력도 좋아졌다고는 하는데 데미지 자체가 지금 여기서는 아케이드에선 너무 아파가지고 알 수는 없네요. 그리고 지금 아케이드가 더 나오네. 협동전, 하늘에서 죽음이, 초고열 용암, 천둥폭풍 요런 식으로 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몇, 일주일마다 추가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